자세 번째 참가자 모셔볼 텐데요. 어 의상으로 저의 시선을 잡으신 분이 한분 계세요. 의상 어디요? 왜냐면 지금 카메라 옆에 주황색깔 리코더 부신 분이 있잖아요. 어? 저분이 계속 눈에 자른아른거리거든요. 목소리 좀 들어볼 수 있어요? 좋습니다. 나오세요. 아! 잠깐만. 자. 자기 네. 소개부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대한민국 대체불가 상위 1% 떠라래가 왔어요. 전지현입니다. 전지현 누나. 전지현. 전지현. 전지현 누나. 영화 배우 아니고 영화 배워 전지현. 연. 네. 아, 아니 근데 리코더는 네. 왜 들고 오신 거예요? 이거요. 어, 오늘 연습한 건데 어, 이때고 보는 시절은 지났습니다. 그러면요? 귀로 불어요. 그러면. 눈으로 불어요? 귀로. 귀로 불어요. 그럼. 러 이코 수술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<웃음> <웃음> 아니 근데 뭐 리코더 실력은 그렇다 쳐도 제가 봤을 때 아까 목소리 스킬 정도는 조금 저희가 기대해 봐도 되는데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시기 전에 저는 직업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 퓨전 예, 국악 그룹 만경창파의 리더로 활동을 했고요 예, 하도 행사가 없어서 이제 만신창이가 됐지요 예. <laughs> 자 그러면 어떤 노래 혹시 준비하셨습니까 어, 송가인 버전으로 한마는 대동강 한마는 대동강이요 와, 네. 아, 기대된다 어? 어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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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 <laughs> 아니 이 노래 이렇게 한다고요? 이 노래 이렇게 한다고 이게 어울린다고요? 한 대동강 네와잘 들었습니다. 자 충격 속에 한만은 대동강. 과연 점수는 몇 점일까요? 85점 받으셨습니다. 네. 어. <laughs> 점수 그래도 만족하세요? <laughs> 예, 만족합니다. 왜냐면 그래도 보는 내내 진짜 열과 성을 다해서 진짜 맞아요. 무대를 또 꾸며주셔가지고 1절에서는 그냥 편하게 부르시고 네. 2절부터는 댄스를 동반한 한마는 대동강. 그러니까요. 전 세계 어디 가도 못 듣는 겁니다. 야, 네, 대박입니다. 더 우리 박수로 네, 여러분 네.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.